자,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윤성택 교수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이번 시간에는 지하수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게 지하수가 과연 어떤 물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물은 이제 빗물이라는 것부터 출발해서 이제 물이 순환하게 됩니다. 이제 흐른다 하는 얘기죠. 자, 땅에 비가 내리면 지표를 따라 흘러서 우리가 흔히 아는 지표수가 됩니다. 이게 지표수에는 강물, 또 뭐 계곡수, 호숫물, 뭐 이런 것들이 다 지표수에 해당되고요. 우리의 보통 일반적인 삶은 이 지표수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면에 이제 땅속, 땅에 내렸던 물이 땅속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 땅속에 존재하는 빈 공간을 물이 채우게 되는데, 이 물을 바로 우리가 지하수라고 하는 것이죠. 이 그림에서 있는 것처럼, 자, 비가 내려서 땅속에 물이 들어가면 땅속에 물을 포함하는 공간이 존재합니다. 이걸 우리 전문적으로는 공극이라고 하는데요. 공극은 흙 속에, 흙에 입자와 입자 사이에 빈 공간이 지하수에 그 위치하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여기 기반암처럼 단단한 암석, 우리 흔히 보면 기반암에도 빈 공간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암석에는 크기는 다르지만 빈 공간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기반암에 빈 공간 속에 물이 또 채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반암에 존재하는 공간을 채우거나 흙 속에 공간을 채우게 됩니다. 물이 땅에 들어가면 중력에 의해서 땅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래부터 빈 공간을 채우기 시작하는데, 그러다 보면 어, 이 땅 속에 어느 어, 일반적인 높이가 있어요. 심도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지하수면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지하수면보다 아래에서는 빈 공간에 물이 꽉 차게 됩니다. 이걸 우리 전문적으로는 포화되어 있다, 꽉 차 있다 뜻이에요. 포화대라고 하고, 그 포화대보다 더 위쪽에는 암석이나 토양의 빈 공간에 물이 꽉 차이지 않은 그런 공간이 존재하는데 이것을 비포화대라고 합니다. 포화대와 비포화대 사이를 우리는 지하수면이라고 하고요. 우리 지하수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공간적으로 가장 중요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하수면입니다. 자, 아무튼 지하수는 땅속에 존재하는, 즉 토양이나 암반 내에 존재하는 빈 공간을 채우고 있는 물이다. 그 양이 대단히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수는 이제 모든 지구상의 모든 물의 시초가 이제 비부터 출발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빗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림에 있는 것처럼 지구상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물이 바닷물이라고 하는 거죠. 해수입니다.
해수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태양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소위 증발이라고 하는 거 하죠. 예, 우리가 이제 접시에 존재하는 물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 쫄아가지고 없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증발이라고 합니다. 이게 물리적으로는 액체 상태의 물이 기체 상태의 수증기로 바뀌는 현상을 얘기하고요. 이렇게 증발된 물이 이제 저 하늘 속 대기의 높은 쪽을 향해서 이제 올라가면 대기에서는 상층부로 갈수록 소위 온도가 떨어지게 돼요. 예, 온도가 떨어져서 우리 여러분들 주, 물을 끓인 주전자 뚜껑에 수증기가 있다가 주전자에 물을 냉각시키면 시간이 지나면 주전자 뚜껑에 이슬이 맺히는 거 보잖아요. 그와 똑같은 원리로 우리 온도의 냉각에 따라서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상층에 대기에 존재하는 구름은 이렇게 빗물 액체의 입자 덩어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는 과정에 구름은 이제 바닷물에서 위에서 많이 만들어진 구름이 이제 우리가 이 대륙 쪽을 향해서 이동을 합니다. 이게 구름의 이동이라고 하죠. 이동을 하면서 이제 적절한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이 구름으로부터 비가 떨어지는데 이걸 우리 강우 현상, 이렇게 떨어진 물을 빗물 이렇게 얘기하고, 이 빗물이 지표에 떨어져서 이루어지는 것이 지표수, 또 지표수가 아니라 땅속으로 흘러서 땅속에 존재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토양이나 암반에 암석에 빈 공간을 채운 물, 이걸 지하수로 합니다. 아주 중요한 점은 또 뭐냐면 이렇게 채운 지하수는 더 흐르게 되는데요. 지표수가 흐르는 속도보다 매우 느리죠. 왜냐하면 암석의 빈 공간 자체에 흐르는 것에 따라서 압력, 마찰을 받기 때문에 매우 느린 속도로 흐르는데, 그 흐르는 방향은 뭐냐면 지구상에서 지표의 높이가 낮은 곳을 향해서 흐릅니다. 그래서 지하수가 천천히 흐르게 되고 매우 느리게 흘러서 다시 주변에 지표수로 나오거나 아니면 바닷물, 바다의 바닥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지하수가 다시 유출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지하수 관점에서 보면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 또 흘러서 다시 지표로 나오는 과정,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지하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지하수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표수라고 하는 것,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것이 땅으로 들어간 물인데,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표수하고 지하수하고 다른 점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표수는 말 그대로 지표에 존재하는 물이다 보니까 하천, 강, 호수물, 저수지의 물 이런 게 되고요. 이 지표수는 사람이 살면서 우리가 하는 여러 가지 행위에 직접적으로 노출돼 있죠. 사람 서식 공간에 아주 가까운 물이고 해서 흔히 인간이 배출하는 다양한 오염물질에 대해서 오염이 되기 쉬운 특성이 있고요. 이게 지표수를 가지고 우리가 정화를 해서 만드는 물이 다름 아닌 수돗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수돗물. 우리나라 같으면 보통 수돗물을 지표수를 가지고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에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수돗물보다는 이제 지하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화를 해서 수돗물을 공급하는 이런 것들이 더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다음. 자, 이게 지하수가 땅으로 아까 흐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지하수가 갖고 있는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이 그림에서 우측에 있는 그림 보면 여기 이제 지하의 동굴, 여러분 잘 아시는 석회 동굴, 여기는 단양 고수동굴에 땅속에 아주 수려한 여러 가지 구조가 만들어진 석회 동굴의 그림이 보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게 뭐냐면, 비가 땅에 내리게 되면 땅속에는 아까 토양이 있던가 아니면 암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토양이나 암석을 구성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게 광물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광물이라고 하는 게 돌을 구성하는 물질이 우리가 보통 소금이나 이런 것처럼 빨리 녹지는 않지만 광물도 물과 만나면 녹는다고 하는 현상입니다. 이게 지하에 존재하는 암석이나 토양에 존재하는 광물질이 물에 녹는 과정, 이런 과정이 결국 미네랄이 함유된 물을 만들게 되는데, 다름 아니라 우리가 이제 지하에 존재하는 암석에 존재하는 원소가 이렇게 칼슘, 인, 뭐 등등 많은 원소가 존재하고요. 따라서 일반적인 지표수에 비해서 땅에 흐르면서 암석과 토양을 만난 물에는 암석이나 토양에서 취득된 이런 미네랄들이 많습니다. 이런 미네랄이 많은 물을 우리는 광천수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평시에 많이 마시고 있는 생수, 이런 것들이 바로 광천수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하수가 갖는 아주 독특한 특성은 뭐냐면 지표수에 비해서 많은 다양한, 다양한 종류의 다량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 따라서 이 미네랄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 우리의 몸을 키우고 또 여러 가지 물질, 단백질, 탄수화물 등 우리 신진대사에 필요한 여러 물질을 만드는데 아주 필수적인 물질이다 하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이렇게 암석이나 토양을 이렇게 녹이는 과정에서 이게 특히 물에 아주 잘 녹는 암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보통 석회암이라고 하는데요. 이 석회암 같은 것들이 많이 녹게 되면 많이 녹아서 아주 큰 공간이 만들어지죠. 이런 것들을 우리 지하 동굴이라고 합니다. 다음. 자, 이렇게 지하수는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한 특성을 또 가지고 있지만 이게 또 용도도 다양해서요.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이 이제 농사 짓는 데 쓰는 물, 또 밑에 있는 것처럼 지하수를 이용해서 정수를 간단하게 하게 되면 수돗물을 공급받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이 지하수를 이용해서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는 대표적인 곳이 여러분 잘 아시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암석의 특성이 있어 그 지역을 구성하는 화산암의 특성이 있어서 비가 오더라도 지표수가 존재하지 않고 모든 물들이 바로 땅속에 스며들어서 지하수를 이루고 있어서요. 지하수는 수돗물의 거의 대부분을 지하수를 가지고 만들고 있고요. 또 이렇게 땅속에 존재하는 물이라고 하는 과정이 이게 지하수가 되는 과정에 토양층을 통과하게 되면 이 토양층에서 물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물질들이 걸러지고요. 또 오염물질도 걸러지고 해가지고 깨끗한 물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는 물을 우리는 생수라고 하고요. 또 이 지하수를 이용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음료수를 또 만들 수가 또 있습니다.
또 하나 땅속에 물이 흘러 들어가게 되면 온천수위가 만들어지는데 이 이유는 뭐냐면 땅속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땅으로 들어가면 온도가 높아지거든요. 이게 높아져서 이 땅속에 존재하는 높은 온도와 물이 서로 열을 교환한다고 하는데 좀 어려운 얘기지만 이렇게 되면 온천이 만들어지고 이 온천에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일반적인 생수에 비해서 더 많은 미네랄이 함유가 돼요. 이런 것들을 온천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가 이제 요새 근래에 많이 쓰는 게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데 특히 도심 지역 같은 데서요. 우리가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화석 에너지가 아니라 새로운 에너지, 소위 환경 친화적이고 하는 에너지를 바꾼다는 게 신재생 에너지 정책인데 그 중에, 그 중에서 요즘에 아주 많이 쓰는 신재생 에너지원이 특히 이 땅속에 지하수가 갖는 에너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땅속의 지하수는 지표수와 달리 계절에 상관없이 연중 온도가 거의 일정해요. 그래서 한 십사 도에서 십팔 도 정도 온도를 유지하고 있어서 예, 우리 이, 이, 이 건물, 건물 내에 여름철 뜨거운 공기를 땅속으로 지하수에 통과시키면 지하수가 갖고 있는 찬 온도를 취득을 해서 식어지고 또 겨울철에는 차가운 공기가 땅속에 더운 지하수의 온도에 의해서 덮여지고 해가지고 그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인데 요즘에 신재생 에너지원으로서 이렇게 지하수 에너지원이 많이 쓰이고 있고요. 또 지하수는 어디에서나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는 물이기 때문에 이제 공업용수로도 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하수가 땅속에 존재하는 물이 아까 처음에 제가 지표수에 비해서 지하수가 훨씬 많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지하수에 존재하는 물을 무작정 무한정 많이 쓸 수 있을까요? 이제 그렇진 않다는 얘기죠. 이게 지하수가 어느 지역에서 지하수 우리가 쓸 수 있는 양을 과학적으로 평가해가지고 어느 정도 물을 쓸 수 있느냐 하는 걸 가지고 물을 뽑아내서 그걸 공급하는 것이 필요한데 지하수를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는데 그중에 요즘에 많이 관심을 갖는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지반 침하입니다. 그래서 지하 땅속에 빈 공간을 채우고 있던 지하수가 일시에 많이 뽑아져 나오게 되면 빈 공간에 물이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지반이 자연스럽게 함몰이 되어 가라앉죠. 이걸 이제 지반 침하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하수가 이제 오염되는 문제가 이제 심각한데요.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수는 미네랄이 많고 토양층을 통과하면서 지표수에 비해서 훨씬 더 수질 관점에서 좋은 장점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생수라고 하는 것도 많이 쓰이고 이렇게 하는데, 자, 이 땅속의 지하수도 오염이 되거든요. 지표수가 오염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 지표 근처에서 사람이 여러 가지 이 활동을 하면서 공장도 돌리고 또 이 자동차 연료 같은 거를 이 보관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처럼 가스 스테이션, 이게 주유소죠. 주유소에 탱크를 만들어서 기름도 저장하고 그 와중에 주유소에 탱크가 샜다 뭐 이렇게 되거나 또 여기 여러분 소 보이시잖아요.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육고기, 육고기에 돼지고기, 소고기 같은 거 이제 생산을 많이 하기 위해 수요가 늘면서 이, 이 가축들의 이 사육이 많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럼 가축이 자연적으로 발생을 시키는 분뇨죠, 분뇨. 이 가축 분뇨를 처리를 잘 못하면 이 분뇨의 성분도 땅으로 흘러들어가서 지하수 오염을 시키기도 하고, 요즘에 이제 가장 지구촌에서 이 중요한 환경 문제 중에 하나가 이 가축 분뇨에 관련된 문제거든요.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여러 가지 오염물질이 땅속으로 흘러들어가서 지하수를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지하수 오염이 왜 중요하고 어, 하냐면, 이 지하수의 오염이 한번 되고 나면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데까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수가 흐르는 속도만큼이나 이 지하수를 정화시키는 시간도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에 걸쳐서 잔류하면서 서서히 문제를 오랫동안 일으키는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하수 오염을 사전에 방지하는 노력, 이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하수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하는 문제 한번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이제 간단하게 지하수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좋은 점이 있고 또 우리가 오염으로부터 우리 지하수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들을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땅속에 존재한다고 그래서 막대한 양이 존재하고 또 좋은 장점도 갖고 있는 지하수, 이것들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존하고 관리하는 노력들이 많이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우리 토양과 더불어서 이 지하수를 지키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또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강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